예, 저는 지금 한산 소곡주로 유명한 그 소곡주 마을에 왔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도 막걸리가 있네요. 역시 막걸리는 그 대한민국의 가장 서민들을 위한 가장 따뜻한 술이라는 것을 한산에서 느낄 수가 있는데, 한산에서 막걸리를 빚고 있는 유건상 대표님을 이 발효실에서 가장 소중하고 위생이 지켜져야 되는 이 공간에서 지금 짧게 얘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양조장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희 여기 한산모시 양조장에서는요, 그 한산모시 생막걸리와 서천 생막걸리, 한산 소곡주, 한산 소곡화주를 지금 제조하고 있고요. 지금 뭐 여기 들어와 계신 데는 지금 막걸리 사입실입니다. 네, 그리고 저희는 뭐 07년도부터 이제 아버지께서 이제 맡아서 이렇게 하시다가 저희가 12년도에 여기 개업을 했고요. 네, 그래갖고 저는 11년도부터 막걸리와 이제 소곡주를 빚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 대를 이어서요.
예, 아직 청년이신데요.
네.
양조를 하신 지 벌써 10년이 됐습니다.
아, 네.
<laughs> 10년이 됐고, 이 발효통은 지금 590리터인데 지금 술이 한참 끓고 있거든요. 이걸 멋을 보니까 술이 끓고 있다라는 말을 이제 정확하게 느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술은 지금 어떤 단계에 있는 술입니까?
아, 지금 이제 2단 담금 해서요. 지금 이제 이틀이 지나서 이제 온도가 올라와 가지고 지금 냉각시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아, 냉각관이 있네요.
네네.
예. 해주시고요. 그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아버지가 양조장에 일할 그러면은 지금 막걸리를 보통 요즘 술을 담그면서 여과해서 판매하기까지 만드는 시간을 며칠 정도로 잡고 있나요?
네. 주모에서 뭐 2단 담금까지 다 해서 보면은 한 7일 정도 소요돼요.
예. 아, 일주일 정도. 예, 일주일.
네네.
여름하고 겨울하고 상관없이 뭐 일주일 정도면 다 됩니까?
네네. 지금은 뭐 이제 저희가 온도 조절을 다 하게끔 해놨기 때문에 뭐 예전에는 뭐 좀 겨울에는 좀 늦어졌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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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그 발효실이 이 스텐 통들을 보고 그러면 이제 세월도 좀 느껴지고요. 이 화려하지는 않지만 막 이런 장비들이 웅장하고 그런 건 아닌데 상당히 잘 관리되고 있는, 좀 깔끔하게 잘 관리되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지금 발효실이어가지고 여기서 올라오는 탄산가스 때문에 약간 현기증이 나고 어지럽고, 이게 지금 카메라 울렁증인가, 이게 그 술 향기 때문에 일어나 뭐 이렇게 싶을 정도로 지금 몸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 막걸리의 매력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아, 저희 모시막걸리와 이제 서천 생막걸리는 저희가 밥을 직접 쪄서 이렇게 넣기 때문에 그 모시랑 이제 들어가가지고 되게 예, 예.
예. 예. 예. 모시도 들어가 있습니까? 아.
그래갖고 부드럽고 깔끔하고요. 뭐 목 넘김도 깔끔하고 뭐 숙취도 별로 없고요.
예.
그래서 좋습니다.
예. 한산에 왔더니 한산 소곡주도 빚으시고 어떤 집에서는 모시떡까지 만들더라고요.
네, 맞아요. 지금 모시가 유명하다 보니까 지금 뭐 모시로 이렇게 사업을 많이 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그렇게 많이들 하고 계세요.
예. 예. 예전에는 모시를 삶던 아주머니들이 지금은 술을 만들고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떡까지 하고 있고, 그래서 한산은 네, 사시는 분들이 노는 걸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아마 술집은 잘 안 되고 술만 만드시는 것 같은데요. 어떻습니까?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뭐 저희 열심히 빚는 만큼 더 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예. 예.
앞으로 더 좋아질 거라 보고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예. 코로나 시기긴 하지만 제가 소곡주 빚는 분들한테 물어봤더니 매출이 줄어들지 않았답니다. 그리고 막걸리는 또 원래 먹던 거고 또 요즘 혼술하는 분들이 계셔서 그러는지 이 양조장들은 그렇게 타격을 받았다는 얘기를 안 하네요. 특히 막걸리는 기능성? 이 막걸리가 코로나를 물리친다라는 얘기는 들어보진 않았지만 하여튼 그 막걸리를 즐길 수 있는 건강 상태를 유지하고 또 그만큼 노동을 하는 그 삶의 사이클들이 이 바이러스가 창궐하는 시대에도 막걸리를 좀 즐길 수 있게 하는 요인이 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은 한산모시 양조장, 한산모시 막걸리, 또 모시가 들어가지 않은 생막걸리도 있고요.
네네.
그 양조장에서 유건상 대표님하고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